네, 뭐 여기까지 하고요. 힘드시죠? 요거 더 할까요? 아니면 끝낼까요? 마저 할까요? 네. 자, 얼른 봅시다. 요건, 요건 제가 뭐 안 써드리고 말로 그냥 할게요. 내가 본 영화 한마디로 뭐예요? The movie. The movie가 좋아요. The movie I saw 또는 watched. 시작. The movie I saw. 바로 가는 거예요. 자, 요걸 제일 먼저 연습해 두세요. 나를 본 목격자. 목격자 영어로 뭐죠? Witness. 그죠? 그래서 요게 ness 붙어서 좀 이상한 명사형처럼 보이죠? 이게 목격자란 뜻이에요. 고 목격자 그러면 앞에 the가 좀 낫겠지. 그래서 the witness. 그죠? 어떤 목격자죠, 요건? 요건, 야, 요거는 좀 잘 보셔야겠네. 이거 넘어가서 큰일 날 뻔했네. 죄송해요. 이거 좀 잘 보세요. 이래 놓고요. 어떤 목격자죠? 본이죠, 본. 어, 선생님, 본도 이거 한마디네요? 맞지? 그 본은 영어로 뭐죠? 과거야. Saw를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이건 봤다가 돼버리니까. 그러면 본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동사 see를 바꾸는 방법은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영어에서. 뭐, 뭐, 뭐 있어요? To see. 그 다음에 seeing. 그 다음에 seen. 그 세 가지 중에 어느 것도 과거 시제는 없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는 한마디로 되지가 않는 거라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어쨌든 두 마디로 가야 되잖아. 주어, 동사를 써줘야 되죠. 주어가 있어, 없어? 본이라는 말엔. 없잖아. 그래 그 자리에 뭘 채워줘요? 아무 뜻도 없는 that 써주는 거예요. 혹은 또는 who를 써주는 거고. 이거 이해되시나요? 결국은 주어 동사 써준 거야. The witness that saw. That saw는 또 뭐예요? saw 앞에 that이 붙어서 네가 궁금한 거대로 해석하세요. 봤다가 아니라 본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됐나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좀 특이하죠, 그죠? 똑같이 봤다란 말이 있는데 영어로는 전혀 다르게 나오고 있어요. 아, 이거 중요한 부분이 넘어갈 뻔했다. The witness that saw. 누구를 봤어요? Me. 시작. The witness that saw me. That saw가 본이란 뜻으로 여러분 이해해 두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진짜. 이 틀릴 일이 없다고요. 그 다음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 요건 어떻게 가야 될까요? The person, 요것도 자, 두 가지를 잘 비교해 보셔야 돼요. The person, 어떤 사람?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거야. 내가 사랑하는 그냥 쓰면 되겠죠? I love 이렇게 쓰시면 돼요. 시작. The person I love. 시작. The person I love. 됐죠? 근데 두 번째를 보세요. 이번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래. 됐죠? 그러면 the person 다음에요.
이때는 사실은 사랑하는 사람 해도 되죠. 이 사람 자체가 사랑하는 사람 맞잖아. 그러면 loving이라고 써도 괜찮아요. 틀린 건 아니야. 됐죠? 그래서 loving으로 쓸 수도 있지만 우리는 지금 뭐 하는 거야? 주어 동사로 써주는 거니까 사랑하는 이란 말엔 역시 주어가 또 있어요, 없어요? 없으면 비워두면 안 되죠? 그래서 뭘 채워넣는 거야? That. 아무 뜻 없다고. 그냥 영어는 뭐가 어쨌다고 하니까 무조건 채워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랑한다 그랬으니까 뭐예요? love인데 요거 앞에가 단수니까 loves. 그래서 that loves는 뭐예요? 사랑하는이 된다. That loved는 뭐가 될까? 사랑했던이 되는 거고. That will love는 뭐가 되겠어요? 사랑하리 될 거다. 되셨나요? that이 그런 역할을 해요. 어찌됐든 뭐가 어쨌다고 써준 거예요. 그 다음에 누굴 사랑해요? Me. 이렇게 들어간다. 시작. The person that loves me. 다시 한번 시작. The person that loves me. 쉽죠? 여러분, 요거는 연습하시면 금방 돼요. 어. 그래서 이렇게 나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관계대명사로 명사 꾸며주기인데요. 요것도요. 사실은 뭐 관계대명사 who나 which, 그죠? 이런 걸로 넣어줘도 되지만 우리는 일단은 그냥 가보는 거야. 자, 내가 가르치는 대학생 하면 뭐예요? 어, college student, 그죠? 이렇게 쓰면 되겠죠? 한 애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떤 애예요? 내가 가르치는 이니까 그냥 I teach 하면 되겠지. 시작. A college student I teach. 바로 가시면 돼요. 좀 복잡하게 하고 싶으면 A college student that I teach 가면 되겠지. 정확하게 하고 싶으면 A college student who I teach. 완벽하게 하고 싶으면 A college student whom I teach 가시면 선택의 문제라고. 가만히 봐갖고 내 앞에서 내 말을 듣고 있는 미국 애가 좀 멍청한 것 같다 그러면 whom 해주시고 요놈이 똘똘한데 이럴 때는 이제 a college student I teach 바로 가는 거라고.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여러분들이 미국에 가시면 한국 사람들이 인종차별 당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 근데 저는 오 년간 있으면서 한 번도 인종차별 당해본 적이 없어요. 제 얼굴이 백인처럼 생겨서가 아니라 보시다시피 가끔 이런 일이 있어요. 한국 사람들이 있잖아요. 영어를 자기가 broken English를 해. 그리고 제대로 잘 이해도 못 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이 알게 모르게 있는 그런 어떤 잠재적인 이 불안감이 있어요. 무슨 불안감이냐면 미국 이 영어를 못하면 있잖아. 우리나라에서는 좀, 좀 덜 떨어진 사람 이런 식으로 취급을 해요. 왜냐하면 국영수 과목을 못하면 대학을 못 가니까.
맞아요? 그 영어를 못하면 왠지 모르게 좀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하고 이런 느낌이 있나 봐. 그러니까 미국에 가가지고도 영어를 할 때 되게 잘하는 척을 한다고. 특히 우리 발음에 대해서 제가 언제 한번 또 정리를 해드릴 텐데 발음 너무 좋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if you go to the United States, there will be lots of Korean Americans who cannot speak Korean at all. Okay, those guys have the exactly same face as mine. 가면 미국 애들이 Korean American 있잖아. 한국말 전혀 못하는 한국계 미국인이 있죠. 걔네들은 영어를 되게 모국어처럼 잘해. 근데 얼굴은 나랑 똑같아. Okay? Then what would happen if you, if you go to the United States? 여러분들이 미국에 가시면 그 사람 뭐, 무슨 일이 생겨날까요? 여러분도 그런 사람들이라고 걔네들은 생각한다고. 여러분이 영어를 못하는 게 되게 이상하다니까 걔네들은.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을 만나갖고 배려를 해, 안 해? 안 하죠. 여러분들 외국인이 우리나라 사람 그러잖아. 청계천, 어, 한국말 알아요? 이러잖아. 왜? 그 사람이 한국말 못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미국 애들도요, 우리가 영어를 못한다고 생각하면 천천히 얘기해 준다고. So, what do you want to know from me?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여러분이 가갖고 Hey, what's up, man? 이러잖아. 그럼 여러분한테 뭐라고 했어? 아, 얘는 Korean American이구나. 그럼 영어를 막 해버린다고. 그럼 또 한국 사람들은요, 못 알아들으면 못 알아듣는 티를 내야 되는데 티를 내, 안 내? 내면 내가 바보 되는 기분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하, 아하 이러고서 엉뚱한 짓 하는 거야. 저 사람 올라가라는데 내려가요. 그럼 미국 애가 봐라? 쟤는 영어를 되게 잘해. 내가 되게 친절하게 설명해 줬어. 말을 많이 하니까 되게 많이 못 알아듣는 거 아니야? 그래서 쟤는 올라가라 그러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러더니 내려가요. 그, 그 사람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저 미친 거 아니야, 저거? 날 물러봐? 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내가 내려가라 했어, 올라가라 했어. 이 나오죠? 미간이 벌써 찌그러진다고. 그걸 보고 한국 사람들이 왜 저 사람 나한테 괜히 화를 내지? 이 인종차별을 착각한다고. 절대 미국 사람들은요, 인종차별을 드러내고 하지 않는다고. 이해하시겠어요? 영어를 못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잖아? 그럼 그 사람들은 여러분한테 사정까지 아마 들어주면서 다 설명해 준다고. 근데 보면 꼭 가서 그 티를 안 내요, 한국 사람들이. 그 일부러라도 여러분들이 미국에 가시면, 미국 사람 만나면 영어를 못하는 척을 하셔야 돼요. 처음엔. 잘 하더라도. 그래야 그 사람이 내가 외국인인 걸 알고 커뮤니케이션 마음의 열을, 문을 연다고. 절대로 못 알아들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러시면 안 돼. 그 인종차별 당할 수 있어요. 그 인종차별은 아니지만. 그죠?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영어를 하면서 이 소위 말해서 겉멋이 많이 들어있는 게 있는데 기름기는 좀 뺄 필요가 있다. 그죠? 또 잡설이었어요. 자, 그래서 a college student that I teach. 그죠? 여기까지 했고요. 나를 가르치는 내 학생, 이때는 뭐 봅시다. 똑같죠? A college student 똑같아. 근데 이 학생은 어떤 학생이에요?
가르치는 학생이니까 한마디로 하려고 그러면 뭘 쓰면 되겠어요? Teaching 해도 되지만 우리는 지금 주어 동사로 하고 있으니까 주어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여기다 뭐 써준다? That. 가르친다는 그대로 뭐예요? Teach. 삼 인칭 단수니까 that teaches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되셨죠? That teaches 하고요. teaching하고 두 가지가 되는데 얘는 한마디로 꾸며주는 거, 얘는 두 마디로 꾸며주는 거. 됐죠? 두 가지는 같은 말일까 다른 말일까? 당연히 다르겠지. 뭐가 달라요? 글자가 다른데 어떻게 같아? 이거 같다라고 가르쳐요, 우리나라에선. That 생략하고 여기다 ing 붙입니다. 이런 미친 소리 하는 선생님들 많아요. 오케이? 실제로 이거 저 TEPS나 이런 데 가면 이렇게 하시는 사람 많아. That을 왜 생략해야 되는지, 왜 ing를 붙이는지 설명해 주는 아무도 없어요. 두 개는 다른 말이다. 어떻게 다른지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올라오는 강의를 보시면 돼요. 낚시도 좀 하고. 보고 싶죠, 그죠? 어, 어떻게 다른지. 자, 아무튼. 자, 그 관계대명사고요. 여기 안에는 뭐 which나 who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파트였어요. 근데 지금은 관계대명사 뭐 who나 which나 이런 걸 정확하게 하기보단 아, 일단은 그냥 주어 동사 쓰는 걸로 알아두시면 돼요. 되시면 다 해결이 돼요. 일단 되시면. 그 다음에 모두가 사랑하는 여자. A woman, 그죠? 어떤 한 여자가 있어요. 어떤 여자예요? 모두가 사랑한다니까 everybody loves, 그죠? Everybody loves 이렇게 가시면 돼요. 시작. A woman everybody loves. 여기다 뭐 집어넣어도 돼? That 집어넣어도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모두를 사랑하는, 큰일 날 여자네, 그죠? 죄송해요. 제 그 교재에는 다 예문이 이래. 제 장가를 아직 못 가서 가기 전까지는 계속 이렇게 이상한 여자들이 등장할 거예요. 자, a woman이죠? 똑같아요. A woman. 어떤 여자죠? 이번에는 이 여자가 사랑하는 거지, 그죠? 사랑하는 여자죠? 한마디로 하면 뭐겠어? Loving 해도 되겠죠. 그러나 지금 우리는 두 마디로 하기 때문에 어떻게 가야 돼요? That loves. 그 다음에 누구를? Everybody. 이렇게 가요. 전혀 다른 말이에요, 이거. 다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관계부사인데요. 관계부사도 우리가 이, 저, 앞, 뒤에서 자세하게 공부를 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내가 태어난 나라. 한마디로 뭐예요? 여기가 내가 태어난 나라야. 한마디로 뭐야? 여기가 그 나라야. 그러겠지. 그러니까 the country. This is the country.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태어났다. I was born. 그죠? 아, 요거는 뭐 외워두시면 좋죠. I was born. 태어난 거야. 됐죠? 그런데 문제는 명사 뒤에 주어 동사 그대로 왔잖아. 어, 오케이. 괜찮아요, 이거. 틀린 거 아니라고. 실제 미국 사람 써요. 근데 이거는 뭐랑 헷갈리느냐면 the country I like 하고 헷갈려요.
예? 이건 뭐야? The country I like는 뭐야? 내가 country인데 내가 좋아해. 이렇게 되는 거지. 그 country를 내가 좋아하는 거지. 이거는 country인데 country를 내가 태어났어? 이거 아니잖아. 뭐가 들어가는 거야? 그 country에서 장소를 나타낸 말이 포함이 되죠. 그래서 그거를 뭐 where라고 쓴다고. 근데 우리는 그냥 갈 거란 말이야. 왜? 이것도 possible 하단 말이야. 따라해보세요. The country I was born. 물론 뒤에다 in을 붙이는 게 더 좋지만 이것도 possible. 정확하게 하면은 뭐예요? Where 쓰면 끝나. 정확하게는 아까 얘기했잖아. Where 쓰라고. who를 쓰고. 그죠? 그러나 어, 대충은 또 뭘 써도 되겠어? That 써도 돼요. 똑같다고 이게. 안 써도 되고 that 써도 되고 where 써도 되고. 되셨죠? 네. 자, 내가 그녀를 처음 만난 그 순간 한마디로 뭐예요? The moment. The moment. 어떤 moment야? 내가 만난 거야, 일단. I met. 됐죠? 요거는 제가 좀 잘 써드릴 테니까 여러분 주의해서 보세요. 조금 힘들지만 여기까지 한번 보고 갑시다. The moment, 어떤 순간이야? 내가 만난 순간이죠. 누굴 만났어요? Her. 그죠? 어떻게 만났어? 처음 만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요. 주어 동사만 쓰면. 시작. The moment I met her first. 근데 문제가 생겨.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가장 간단하다 보면 뭐가 생, 문제가 생긴다 그랬어? 오해가 생길 수 있다 그랬지. 무슨 오해가 생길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영어는 앞에서부터 듣는 대로 해석한다고. If I say the, the moment I saw 얘기하면 무슨 오해가 생겨요? 응? The moment I saw 여기까지 하면서 뭐가 어, 오해가 된다고. 원래 뜻은 무슨 뜻이었어요? 내가 그녀를 만난 순간이지. The moment I saw는 뭐라고 해석해요? 내가 본 그 순간이잖아. 순간을 내가 볼 수가 있잖아요. 그 찰나를 내가 눈으로 볼 수 있잖아. 어렵죠, 이게. 한국말로 풀이해줘도 어려운 거라고. 그래서 사고력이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여러분 자녀분들이 사고력이 없으면 여러 가지 possible case도, 그죠? 이런 것들을 추론해낸 능력이 없으면 한국말로 설명해줘도 여러분들 잘 못 느끼는 거예요. 이런 거 어렵죠, 사실은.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꽉 나는 the moment를 내가 길을 가다가 볼 수 있잖아. 그녀를 본 게 아니지. 내가 그 순간을 본 거지. 선생님, 어떻게 순간을 보나요? 시적인 표현이죠. 그 장면.
그죠? 그런데 여기서는 뭐였어? 내가 본 거는 누구예요? 만난 건. 그녀를 만났지. 그 moment를 만난 거 아니잖아. 헷갈려, 안 헷갈려? 그 봐. 헷갈려야 된다고, 이거. 그러니 that을 쓴다고 해결이 될까요, 이거? 안 되지. 그럼 뭘 써야 돼, 여기는? when, when을 써야 돼. 그 순간에, 그 순간 내가 만난 거니까, 그 여자를. 이건 when으로 써야 돼요, 이 경우에는. 왜? that으로도 쓸 수도 있고, I met을 그냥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경우에는 when으로 반드시 써줘야 돼. 왜? 오해가 생기면 안 되니까. when으로 안 써주는 영어를 뭐라 그런다? Broken English라고 하는 거예요. 콩글리시만 broken이 아니라고. 읽는 사람이 헷갈리게 만들면 나쁜 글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오케이? 네. 자, 이 부분 제가 오늘 맛만 보여드린 거고 사실은 뒤에 가서요. 계속 지금 저, <laughs> 저 뭐라 그래요? 예고편이지, 예고편이지? 뒤에 가서 미친 듯이 할 거라고요. 이거 다, 아우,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거. 꼭 앞으로 한 달 올라오는 강의 꼭 보세요. 됐죠? 그래서 the moment I met her first 이렇게 가시면 일단은 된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동격의 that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that을 그러면 that이란 게 도대체 뭐야? 그 강의를 보시면요. 동격의 that도 있고 뭐 관계 대명사 that도 있고 관계 부사 that도 있고 지시 대명사, 지시 형용사, 뭐 명사절 접속사 뭐 많아요. 근데 제가 그거를 딱 하나로 that은 그냥 한마디로 이거다 하고 정리해 놓은 게 있죠. 여기도 똑같이 걸려요. 자, 미국이 이라크를 공격했다는 사실을 너 믿니? 그러죠? 그러면 너 믿니는 영어로 뭐예요? Do you believe? 그죠? 뭐를 믿어요? 그 사실이니까 the fact가 붙겠죠. 이 경우에는. 한마디로 하면 그 사실 믿어? 이거니까, 그죠? 어떤 팩트야?
The U S.
미라, 미국이 공격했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the U S, 뭐 military 하셔도 되고, 그냥 the U S 하셔도 되고요. 그냥 공격했다는 뭐예요? Attacked. 과거니까 뭐 attacked로 합시다. 뭐를 공격했어요? The Iraq. 이라크는 또 뭐 저기 뭐야 the를 또 붙이더라고, 그죠? 아무튼 이렇게 걸려요. 그냥 주어 동사 쓴 거야. 그렇죠? 근데 이렇게 돼도 약간은 어색할 수 있죠. 뭐가 어색해 이제? 아무것도 없으면 미국이 공격한 게 사실일 수가 있다고. 팩트인데 무슨 팩트 그랬더니 America attacked. 미국이 공격했어? 그 사실을? 이렇게 오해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오해를 풀어주기 위해서 일단 that을 붙여주는 거예요. 이 that은 생략할 수가 없다. 동격의 that은 생략할 수 없다는 문법이 있어요, 실제로. 왜 그거 생략 못하느냐? 그건 아무도 얘기 안 해. 생략하면 오해가 되거든.
놔둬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이거를 동격의 that 그래갖고 뒤에는 완전한 절 이렇게 얘기하고 외워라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 영어는 전부 다 암기 과목이 되지. 그러나 that은 똑같은 거예요, 그냥. 그죠? 그래서 the U S attacked 앞에 that을 붙이면 뭐가 돼? 네가 궁금한 거대로 해석해라 이거야. 그 앞에서 뭐 있어요? 그 사실 그랬으니까 뭐가 궁금해요? 어떤 사실? 어떤 어떤 어떤에 궁금한 사람한테 U S attacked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미국이 공격했다는 사실, 이렇게 추론이 되는 거지. That은 그거를 이끌어주는 역할을 할 뿐이다. 이해되시나요? 이게 오해할 구석이 없으면요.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이것, 이건 오해가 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미국이 그 사실을 공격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이 경우에 생략해도 된다. 대한민국 문법에는 that은 동격에 대해서 생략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경우에는 생략하면 안 되겠지만 오해의 소지가 없으면 생략해요, 동격도. 아시겠죠? 그 결국은 that은 그냥 다 하나란 말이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후 강의들을 쭉 공부를 하시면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게 되니까요. 어, 오늘 맛배기만 보여드린 거다 생각하시고 하, 읽어봅시다. 시작. Congratulations. 그죠? 자, 이제 드디어 끝났어요. 너무 오래 했죠. 그죠? 제가. 아이고, 너무 오래 했어. 지금 여덟 시가 다 됐는데. 그, 되게 너무 오래 해서 죄송하고요. 그래도 좀 재미있으셨나요? 정신없죠? 어, 근데 집에 가면 또 까먹어요. 그래서 요 강의를 제가 빨리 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할 테니까 또 보시고요. 그 이후에 나오는 강의들로 쭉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